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잠언 22장 17절에서 29절의 말씀을 통해서 귀를 쫑긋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잠언은 언제나 듣는 것에서 지혜를 시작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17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자세와 태도와 마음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단순히 듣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다시 이어 지식의 마음을 둘지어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새겨 듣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이겠죠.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에 한번 보면 너무나 많이 보고 들어요. 정말 많이 보고 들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얼마만큼 봤는지 핸드폰이 스스로 체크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이번 한 주는 몇 시간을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는, 휴대폰에서 주는 그런 의견과 지식 정보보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보면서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보면은 정말 많더라고요. 텔레비전도 보고 뭐 여러 가지 매스컴들, 막 미디어들을 시청하지 않습니까? 건강에 대한, 뭐 투자에 대한, 교육에 대한 정말 무분별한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요. 근데 저마다 의견들이 다 달라요. 누구는 이렇게 공부시키고 저렇게 공부하고 여기에 투자하고 저기에 정말 많습니다. 수없이 많은 건강 채널에서는 이건 먹는 게 잘못됐다. 이제 이렇게 먹어라. 이 식품을 먹어라. 또 건강 채널에서 이 식품을 먹어라 그래서 이제 채널을 딱 돌렸는데 마침 홈쇼핑에서 그 식품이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너무 신기해서 이런 행운이 어딨냐. 주문해서 <clears throat> 다음날 보니까 또 그 식품을 다른 식품을 시던 또 선전하고 있어서 하나 둘 사다가 계속 집에 쌓여간다는 이야기를 하고, 아, 집에 넘치도록 건강식품이 쌓이면 그제서야 자기가 낚였다는 걸 깨닫는 그런 슬픈 이야기들이 있어요. 2025년의 트렌드는 이미 여러 가지들을 이제 좀 오르긴 하는데, 작년 2024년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뽑은 키워드는 brain rot, 뇌가 썩음이라 이렇게 했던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저질 컨텐츠 영상들, 무분별한 지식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중독적인 증세로 인해서 뇌가 생각하지 못하고 기능을 멈춰버렸기 때문에 그러한 키워드를 발동했습니다.
지적 상태와 정신적 상태가 약화됐다라는 말을 한 것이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때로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의 조언에도 귀를 기울일 것을 이야기할 때가 있고 어린아이에게도 지혜를 얻을 때가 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분별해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은 단순한 정보와 지식 전달이 아니라 삶의 기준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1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운 일이니라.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듣고 좋은 말씀이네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이것이 내 마음에 새겨지도록 암송도 하고 묵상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자주 말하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을 우리는 어떤 의뢰하고 신뢰하는 사람으로 무의식 중에서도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19절의 말씀처럼 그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이것을 택하여 알게 하였다. 특별히 알려주셨다는 것이죠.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에게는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고 의뢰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대화 속에서, 생각 속에서, 저도 과거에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최근 얼마 전에 길을 걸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야, 정말 감사하다. 나를 하나님이 목회자를 삼아주신 게 너무 감사하다. 내가 만약에 일반 성도였으면 그리고 세상 일 했으면 제일 먼저 말씀과 멀어지고 세상 쫓아다니다가 내 영혼, 내 육신 다 죽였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이 저를 불쌍히 여겨가지고 못 벗어나게 목회자를 삼으신 것이 아닌가 혼자서 이런 감사도 한번 해보게 됐어요. 얼마나 불쌍했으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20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모략과 지식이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물론 저만이라고 하지만 모두도 이에 해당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름다운데 그것을 저희를 위해서 정말 특별하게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이 아름다운 이 은혜로운 말씀을 주셨는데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뭐가 되는지 알죠? 의무가 되고 부담이 돼요. 예배도 마찬가지죠. 나를 위해서 허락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은혜와 복 주시기 위해서 만들어주신 것인데, 그런데 오늘 우리가 알지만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뭐요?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우리를 의로 교육하게 바르게 하게 유익하다라는 것인데 또 말씀을 살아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진리의 말씀처럼 그것을 어떻게 하냐면 회답할 수 있어야 되죠. 21절 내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고 너를 보내는 자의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지혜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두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22절에서 28절 쭉 공의에 관한 관계의 지혜를 배우라고도 말씀합니다. 22절에 보면은 약한 자를 탈취하지 말고 그리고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리라 23절에 말하는 하나님이 여전히 공의를 말씀하십니다. 사회적 약자를 압제하고 업신여기는 건 죄악으로 보는 것이죠. 지혜 없는 이들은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없는 삶을 위해서 충분히 압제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더욱 그랬고 현대로 지식과 지혜가 발전하고 과학이 발달한다고 해서 이것이 없지 않습니다. 여전히 똑같은 모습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개인적 신앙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신앙, 우리 사회를 힘없는 자를, 고통받는 자를 돌보기를 원하셔서 특별히 불러서 사용하신 선민이 고통받는 자들, 노예되었던 자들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경제적 약자, 사회적 을에 있는 사람들, 소외된 이들 교회도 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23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직접 신원하여 주신다. 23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조금 강하게 말씀하시죠. 신원은 송사해서 그가 말하는 것을 다 들어서 풀어주신다는 것이니까. 그러면서 원하는 것은 공의롭게 오늘 우리는 이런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이고, 지혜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라 24절에 말씀하는데 누구하고 무엇하고 가까이 하느냐의 영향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슈, 아까 말씀드린 그런 동영상들을 계속 보면 그쪽에 휩쓸려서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하게 되는, 그리고 건강식품에 이제 있는 분은 누구를 만날 때도 그 건강식품 이야기를 하시고, 부동산에 주식에 관계된 사람은 계속 만날 때마다 갑자기 그냥 뜬금없이 너 요즘 무슨 주식을 하냐 <laughs> 안 하냐 그러면은 마치 큰 죄인이 된 것처럼 왜 안 하냐, 이게 얼마나 올랐는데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분노가 있는 사람 가까이 하면 분노가 있어요. 차라리 의로운 분노를 가졌으면 좋겠고 그냥 파괴적인 분노가 아닌 걸 말하겠죠. 정의의 이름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여전히 누구와 동행할지 어떤 감정에 동참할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26절은 앞서 보았던 것인데 빚보증 서지 말라, 경제적 지혜인데 이것은 사실은 자신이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겠죠. 꼭 경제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앞서 노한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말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맡은 범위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이것에 최선을 다한 사람이 지혜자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28절에는 옛 직에서 옮기지 말라 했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 있고 삶의 터전이 있다. 근데 오늘 우리는 그것을 무너뜨리죠. 다 무너뜨려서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 정의와 윤리, 기본적인 삶의 경계선을 다 깨뜨려 버렸어요.
정말 많은 경계선들을 깨트렸어요. 여전히 깨트리고 있어요. 그 삶의 인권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것이기도 하고, 우리는 그것을 지키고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인생의 지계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마치는 29절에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자기 일에 능숙한 자. 물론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도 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일까? 어떤 것에 능숙한 사람이 될까? 말씀과 기도에 영성에 능숙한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일에 대한 지혜로 마무리를 하지만 이것은 성실하게 내가 맡은 일을 하는 것을 말하겠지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귀하게 여기시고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겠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맡은 것을 소명으로, 사명으로 여기지 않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명을 깨닫는 자와는 다르죠. 내가 하는 일이 크고 작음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충성되게 하겠다 할 때 하나님은 그를 높이시고 함께 하실 것입니다. 왕 앞에 설 자라고 말하죠. 자기의 능숙한 성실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말씀의 사람으로서 오늘 하루 우리가 맡은 일에 특별히 처음부터 말씀드린 말씀의 귀를 쫑긋하는 사람, 공의를 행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길 원합니다. 듣는 태도, 귀를 쫑긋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하고 약한 자의 관계를 한번 돌보길 원하고 능숙하게 내게 주신 사명과 그 성실함으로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그런 이들에게 통하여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귀히 여기고 마음에 두고 입술에 그 말씀을 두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마음에 새기고 아버지 하나님 떠나지 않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아름답게 전달되어지길 원하고 우리 삶의 입술에서 나오고 우리는 그 가운데 더욱 주님을 의뢰하고 신뢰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끝까지 이 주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특별히 함께 하시고 오늘도 그 복음의 삶을 살기 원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과 동행하셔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많아지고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미전도 종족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가 아버지 너무나 하나님의 곁을 떠나 미전도 종족이라고 불리우는 시대입니다. 우리 귀한 다음 세대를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의 생명 안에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 영향력 아래 그 구원 아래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녘의 우상이 무너지고 우리 주변의 사회의 모든 악한 영들이 무너지고 그 진들이 파헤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우리가 겸손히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통일됨을 보게 하시고 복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회 경제 아버지 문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아버지 하나님 위정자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오늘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자를 붙잡아 주시기 원하오니 질병으로 아버지 암으로 아버지 힘들고 곤고한 자들이 나음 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강한 손 능력의 손으로 치료의 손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여 속히 응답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 선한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으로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 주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은혜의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